내가?
응, 꺼져 병신아.
바로 유기 그냥.
잠깐만, 이 새끼 지금 안 오고 안 오겠.
뭐야,
오케이. 트라이로 산 뭐야?
누가 나한테
누가 그룹 초대 보냈다는데?
뭐야?
메시지 보냈는데?
어? 그러니까 아니 누가 그룹 초대 보냈다는데 왜 안 뜨지?
거절해.
대화 차단.
나한테 떠. 난 거절했어.
어, 아, 나 이 새끼 때문에 뭐가 안 눌려. 아, 거절.
우리 법원이나 탈출하죠.
오케이.
우리 희생자들의 고통이 당신의 자유를 제약하게 두지 마십시오.
법원.
씨발, 읽고 있는데.
<laughs>
음, 음,
아니, 아, 내가 저번에 말했던 그 전자레인지 산다고 말했잖아, 당근으로.
음, 음,
아니, 오늘 딱 봤는데, 35,000원짜리가 있는 거야.
그,
음,
존나, 아, 좀, 중고로 당근마켓에.
전자레인지가? 음.
근데 아니, 근데 뭔가 35,000원 좀 비싼데? 하고 있는데 어디서 뭔가 익숙한 거야.
음.
<laughs>
특히 뭐지? 하고 봤는데, 일단 동탄에 있는 집에 있는 거랑 똑같이 생겼어.
<laughs>
바로 그냥 35,000원인데 그냥 바로 구매했잖아.
개이득이네 그럼.
뭐 그냥 모든 조리 그냥 사용법을 다 알고 있어. 사용 설명서 없어도 돼 그냥.
응. 맞죠. 쓰던 거 쓰는 게 좋거든.
맞.
예, 세뇌당한다.
쟤네 아님.
아코, 나는 특별하다. 난 자격이 있다. 문명은 약자들의 고통을 위해 세워졌다. 내가 약자 같다, 근데.
Kill the skip guys and sing. I'm gonna let you out.
I will get you out. 맨날 내보내주겠다면서. 개새끼들. 나쁜 새끼들.
아으야.
자, 자위맨이다.
아으야. 이건 맨날 똑같아, 아닌가?
똑같아, 슈발.
겹치는 거 많음.
존나 성의 없네 진짜.
아, 근데 저건 양반이지. 아줌마 나와가지고 인형탈로 내 눈 뚫는 게 진짜 짜증나.
그러니까
몇 번이나 봤는지. 올라갑시다.
슛?
바로 그냥.
법원 탈출하기.
음.
법원. 저급한 자들을 제거해라. 저급하군.
내려진 봉쇄를.
언니 저급해요.
이 하고 있음?
뭐야 지금 시작했는데?
아, 그래, 오케이.
체스 하나라고.
체스하려고 시간 다 쓴. <laughs>
<laughs>
뭐 하느라 시간 다 썼다고?
체스.
얘들아, 여기 이거 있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 고문?
아, 이거 그거네.
삑 해가지고 머리 터트리는 거.
머리 터뜨리기 기구. <laughs> 요리 아래.
이스터맨?
Easter egg. 이스터맨의 알. Easter egg.
이스터맨이라는데.
아, 역시 핑두인데?
뭐 이거?
핑두야.
야, 강자 방송이라도 켜줘?
음,
오케이.
여기 주사기 있다.
조금만 있다 들어.
법원 탈출하기. Jury room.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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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 있어?
아, 돼지 소리 나는데?
아, 지뢰 있다, 지뢰. 지뢰가 있어.
오케이.
어?
아이, 씨발.
뭐 있어?
함정이 있나봐.
함정은 아니고 웬 아저씨가 나한테 이러지 마 이러고 있어.
어, 잠깐만. 이 새끼 죽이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죽일 수 있네? 아, 나 배터리 썼어.
어, 왜 이러세요? 오지 마세요. 아, 가지 마세요.
큰일 났다. 아, 나 실수로 배터리 썼어, 씨.
<laughs> 어, 배터리 또 있다, 여기. 어, 왜 이러세요?
문 열린다.
야, 뭐 나오는디?
야, 저쪽에 뭐 문 열렸는데?
어? 나 환각 보여. 함정 걸렸어.
어? 뭐, 치료해줄게. 일로 와봐.
어, 어.
야, 법원이다 여기.
엄마, 이거.
빨리 가져가. 누구 온다.
야, 왜 오른쪽에 뭐 가지마.
야, 야, 이거 먹어, 이거.
가지마. 들켰네.
배터리 먹어, 배터리. 그러다 아까 우리 뭐, 그거 바꾼 데 배터리 있어, 여기. 오, 쉣, 오, 쉣.
배터리 다 먹었어.
아, 아니, 바닥에 있는데, 바닥에 있는데?
오우. 아, 그래?
어, 잠깐만, 오지 마세요.
씨발, 여기 어떻게 탈출함?
그러게.
이 새끼 앞을 못 보는데?
어떤 이 아저씨 오른쪽으로 가볼까?
그니까 이쪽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아니, 이 아저씨 뺑뺑이 돌리면 되는데?
뭐야, 여기 씨발, 여기 시작 부분 아닌가?
그, 아니, 저 아저씨.
아닌가? 여기 시작한 곳이잖아.
어? 여기 시작했던 곳인데? 뭐야?
뭐야?
너 어디 갔니?
레전드 비스구만 우리?
뭐야, 우리 뭐 한 거임? 에, 여긴 아닌 듯. 혼란이 오는군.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기.
어디지, 길이? 어, 깜짝아.
Nine. Nine!
이쪽인 것 같은데? 아, 여긴가? 아, 여긴 거 아닌가?
아, 씨발, 길을 모르겠네.
뭐야, 왜 걸로 아저씨 간다.
백돌.
법원 탈출. 근데 뭐 어떻게 탈출한 거야?
아니, 길이 없는데?
아니, 어떻게 탈출한 건지 알려줘야지.
아니, 씨발, 어디로 가라고. 아이, 개새끼야.
아, 노래 꺼야겠다.
어, 뭐야, 여기 아저씨인데? 야, 일로 가는 건 아니겠지?
왜 통수 같은데, 글로 가면.
어. 이거 다시 왔던 데잖아. 뭐야?
아이, 씨발, 길이 없어, 근데, 진짜.
아, 진짜 길이 없어.
우리가 놓친 게 뭐가 있나? 있겠지, 당연히.
버튼 같은 게 있으려나?
아우, 여기, 모기가 참 많군.
없는데?
완전 시작했던 곳인데 여긴.
뭐 막 1번 이렇게 위에 버튼 같은 게 있는데?
아니, 그 머리 터트린 애가 사라진 게 그냥 버그 아니야? 그 머리 터트려야지 나아질 것 같은데 그냥 사라졌어.
그쵸?
어, 깜짝아. 어, 깜짝아.
버그인가 진짜.
일단 포스터 줘.
좀 길을 찾아봅시다. 유리 존나 밟으면서 길을 찾아봅시다. 아, 유리 진짜.
나 이거 찍었나? 장비 부술 수 있는 거? 해야겠다. 부서졌다.
부쉈어?
어, 부서진 거야.
여기 뭐 없어.
뭐지? 뭐 하는 거지?
아, 씨발 진짜 뭐지? 이거 버그인가?
진짜 아까 그 새끼를 죽였어야 됐나?
아니, 여기 마네킹방.
뭐지?
마네킹방. 여기 1번. 이게 열려야 되는 것 같아, 아무리 봐도.
근데 1번이라고 적힌 방이 하나 더 있어.
그러니까 어, 찾았다.
여기도 1번인데.
아, 머리 터트린 애 찾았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간다, 간다.
나 롤 한 판 하고 있을게.
어,
어, 뭐야, 이 새끼였어?
아, 이 새끼였어?
나 이 새끼,
어, 나이스, 나이스.
우리 앞에 두고
아, 드디어 찾았다.
뻘짓하고 있었네?
나 이 새끼 환각맨인 줄 알고.
<laughs> 그니까 나도 처음에, 어, 지뢰 있다.
나도 피하고 있었는데.
아, 심지어 이거 대가리 터지는 거 근처에 있으면 데미지 들어오는데? 나 피카였어.
그래?
나도 피카임.
어, 여기 뭐 있다.
경아, 나 롤 한 판 하고 있을게.
오케이, 오케이.
얘야.
뭐야?
tracker다.
아, 또 이거 찾는 거야?
배터리 없는데.
어디지? 여긴 아니다, 확실한 건. 야, 대원아, 왜 두 명이야?
아, 난 뒤에 있어.
뭐, 뭐야.
걔 아님.
몬스터야?
어, 그렇네. 나다.
개새끼야.
뭐야, 이 씨발, 이 새끼 나랑 같은 곳으로 가는데?
<laughs> 대원아, 왜 같이 가?
어, 뭐야. 뭐 온다.
<laughs> 짭대원.
여기는 좀 있는 것 같은데.
짭대원 존나 티나네.
저 새끼 뭐야, 깜짝아.
아니, tracker가 안 찾아져?
아, 그래?
아니, 4개까지 되는 걸 못 찾겠어, 내가. 2개까지만 들어오고 못 찾겠어.
아, 씨.
찾았어?
나 배터리 떨어졌어.
아니, 함정 걸렸어.
아.
출발 배터리 떨어졌어.
아, 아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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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세요?
어, 이 새끼 뭐야.
누구세요?
어, 뭐야, 뭐야. 아, 씨, 또 함정 걸렸어.
아니, 한 명 거기다 귀중한 배터리인데.
아, 아니, 아, 진짜 너무.
내가 찼어.
어,
고마워.
뭐야, 이 새끼?
야, 배터리 많은데, 여기 대형에 배터리 있다, 여기.
아, 그래? 나 하나 먹었는데?
야, 여기 주변에 있다.
연락.
여기 주변에 있다.
어, 그니까 tracker 터진다, 이제.
어, 이 새끼 왔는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 뒤에 뭐 감.
터뜨려, 터뜨려, 빨리.
아, 이제, 나 뒤에 습격 당했어.
아, 왜 때려. 어, 이 새끼.
이발. 도망갔냐, 걔?
어, 도망갔어.
어. 아, 아,
근데 주변에 있는 것 같은데?
어, 근데,
네 개 떠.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갈게, 갈게.
아, 나 죽었다. 아, 나 죽었어. 아니.
아, 씨발, 해독제.
쟤 튀었고, 난 죽었어.
어, 뭐야.
어어어. 왜, 오지 마, 오지 마.
나 좀 살려줘, 살려줄래?
저 뭐야.
쟤 살려봐. 내가 어그로 끌고 있어.
근데 뭐 소리가 들리는데 또?
어그로 끌었다. 난 이제 다 했다 할 거. 뭐야, 이거. 주변에 있어, 주변에 있어.
1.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아닌데, 아, 없는데? 어? 소리가 들리는데?
어, 여기다, 여기다. 이쪽이야, 이쪽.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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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있는 곳.
찾았다.
어, 뭐야.
터뜨려!
어, 땅.
터졌다.
죽었다.
나이스.
죽었어?
뭐야, 야, 뒤에 아저씨 왔어. 도망가야 돼.
아타마가 방.
오, 깜짝아, 깜짝아. 오, 오, 왜 안 뛰어져?
02년생으로 나가야.
어, 어, 아, 또 깜짝 걸렸어, 씨. 아, 진짜. 아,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 쟤는 뭐 함정만 걸리냐?
그니까.
그니까.
함정 다 터뜨리고 다니네.
아, 존나 너무해, 그냥. 아.
함정맨이야, 그냥.
그럼 어디로 가야 되지?
모르겠어. 아, 배터리
저기로
원래 있던 대로 돌아가야 되나?
없다. 아니, 그 공이가 있었어.
어, 대형 배터리 있는데.
오.
일로 와봐. 어딨냐, 너.
니가 어딨지?
나 너 뒤에.
오, 긴 거.
아. 이거, G.
이거 어떻게 줬지? G인가? 어,
이거 드릴게요.
아, 걸렸다. 아, 왜 이렇게 쫓아와, 이 새끼 진짜.
감사합니다.
가는 데마다 있어.
감사합니다. <laughs>
오, 나이스.
여기서 어디 가야 되지?
모르겠어. 일단 돌아다녀 봅시다.
아까 찾았었는데 어디로 가는지.
어, 찾았다고?
까먹었어, 근데. 오우, 쉣.
어, 여긴가?
뒤에 온다, 아저씨.
여긴가?
안 열려, 아, 1번이구나, 여기.
아니야, 여기 맨 처음에 왔었잖아.
어, 어. 한 마리 더 있나?
어, 야, 야, 이쪽에 터지는데, 이거? Tracker?
아, 씨발, 그렇네.
이거 한 마리 더 있나 봐.
한 마리 더 있네.
야, 이쪽에 tracker 있다. 나 네 개, 네 칸임.
어디지?
아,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 한 명 더 있다. 나 글로 가는 거 나 아니다. 뒤에 나 아니야.
어!
나 말했어.
아, 잠깐. 오! 오!
그거 저 아님 그거.
어, 호이.
뭐야? 아, 뭐가 진짜, 뭐가 찐종훈이야.
뒤에 있는 거.
그니까 얘 너야?
어, 난디?
얘 너 맞지? 어, 오케이, 오케이.
야, 여기 또 터진다, 신호.
여기
여기 있는 거 같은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내 앞에 있다. 도망갔다. 씨발.
도망갔어?
아, 못 맞췄어.
짜증나네.
우리 뒤에 아줌마 있는데.
야, 그래도 세 칸 터진다. 근처에 있나 봐.
씨발 새끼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케이, 글로 갈게.
아저씨. 아, 못 맞췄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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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러세요?
아, 나 더 걸렸어.
아, 튀었어.
오케이.
아.
어우, 씨발.
아니, 왜 안 터졌지?
우와, 씨발, 뭐야, 이건. 야, 이건 억까지.
너 어딨니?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나 지금 마운트 당하고 있어.
뭐야, 어디가,
어디야, 어디? 아, 뭐야, 아, 뒤에.
주변에 있었는데?
야, 지랄 났네, 진짜.
저 애들아, 아, 나 끝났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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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에 다섯 칸인데?
그니까.
어디냐?
헤매다 보면 있지 않을까? 야, 이거 좀 뚫자. 한 명 와봐.
어, 오케이. 어, 야, 뒤에, 뒤에 조심.
어우, 그래.
어우.
씨발, 누가 누굴 때리는데 변태 새끼래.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갈게, 갈게. 안 들켰어?
아, 근데 나 개처 맞고 있어, 아줌마한테.
뭐야, 아, 나 맞았어. 야, 이 도망가는데?
우리 조진 거 같은데.
오경 쪽으로 갔다.
아이고, 나 아줌마한테 개처 맞았어. 한 대 맞히긴 했는데.
우리 세 번째 보는데 한 번도 못 터뜨렸어.
아니야, 나 한 번 터뜨렸어, 내가.
아, 한 번 터뜨렸어?
오, 아줌마다.
어, 어.
아줌마, 너무 좋아. 여기 있네! 바로 앞에 있네! 아, 아야, 아야.
내가 하고 있는, 나 하는 중, 나 하는 중. 아, 어디가? 튀었어?
또 튀었어. 아. 계속 주변에 있네.
어.
그냥
어, 아줌마, 아줌마, 왜 그러세요?
보이면 터뜨리면 돼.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또 맞았어. 아니, 이 새끼 나한테 왜 이래?
아니, 뭐야, 이 새끼. 나 마운트 당하고 있어.
아, 이 새끼 되게 공격적이야.
야, 뒤지겠는데? 피가 한 칸 남았는데?
살려드렸습니다. 아!
아니, 야, 나왔다가 다시 도망가는 게 어딨어.
야, 시영아, 나 힐 좀 해줘.
어, 나 해 아직 그 쿨타임이야.
오케이.
아이, 씨발 새끼야, 좀 가만히 있어. 아!
또 열렸는데, 하나?
아, 오지마. 어, 오지마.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여기 옵션 왜 이렇게 잘 찾아?
아, 걔 존나 뛰어다녀. 아, 아줌마 있어. 여기 아줌마 있어, 아줌마 있어. 아니, 뛰어다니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아, 이게 안 들키고 접근을 해야 되는데 그게 쉽냐고, 씨.
그러니까 아줌마 계속 있는데.
뭔가, 이씨.
아, lockpick 아까 가져올 걸, 그거.
어, 미친, 가짜다, 가짜. 야, 씨발, 나로 변장하면, 나로 변장하고 나한테 오면 속겠냐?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케이, 터뜨린다, 터뜨린다. 뭐야?
아! 아니, 아니, 진짜.
신아, 꺼져. 아니, 뭐야?
아니, 바로 도망가.
야, 그냥 숙이고 다녀야 될 것 같은데? 꼬라지 보니까?
아, 근데 얘가 뛰어다녀서 우리 계속 봐. 어쩔 수가 없어.
어, 이 새끼인가?
이거는 환각맨인데?
그니까. 도망가는 중.
아, 또 들켰어. 아, 진짜 미쳐버리겠네, 진짜. 아, 씨발, 진짜. 슬슬 짜증이 나네.
뭐야, 어, 깜짝아. 김대원 두 명인 줄 알아.
내 앞에 또 소환됐다.
어,
그리고 환각맨한테 환각 맞았어. 행복하고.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니, 아니, 씨. <laughs> 어떻게 하란 거야, 이거. 바로 도망가면.
그냥 안 보이게 다녀야 될 것 같은데, 진짜?
아니, 근데, 그냥 몰래 숨어서 우클릭하고 있어도 바로 도망가.
맞긴 해.
아, 적당히 하시지.
야, 여기 있다, 여기 나 있는데 있다, 나 있는데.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니, 아니, 야, 여기서 들어가다 나왔다 계속 하고 있어.
아니, 터뜨리질 못하잖아, 씨발.
아니, 그니까 숨어 있어도 그냥 다시 들어가.
어, 뭐야, 깜짝이야.
어쩌라고.
<laughs>
뭐 어쩌란 거야.
심지어 방금, 아, 진짜.
아, 아줌마 이러지 마세요.
반응 왔는데.
아줌마 나한테 오지 마세요.
뭐야, 이쪽이다.
저기야?
어, 앉아서, 앉아서.
예, 앉아서 가자, 앉아서.
오, 신호 왔다. 여기 있다! 터뜨린다. 우씨.
아, 드디어.
비켜봐! 비켜봐!
오, 나이스.
왜 또 막혀, 또 막혀.
아우.
진냐.
아, 씨, 잘못 봐. 아, 씨. 야, 너희 어딨냐? 내가 힐해줄게, 힐해줄게. 대현아, 나한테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아줌마 오는데?
어, 천천히 뒤로 빼자.
어, 환각. 어, 여기 어디야. 어,
여기가 열린 건가?
어디가 열린 건지 모르겠네.
일단 가운데로 왔거든?
나도 가운데로 왔어. 어, 야, 정면이 열렸네.
걸려있어.
아, 이게 열린 거야?
어.
아, 그러네.
금세 간디.
아, 아이고.
씨발, 길 이름, 여기 어디.
뭐야.
어, 누가 있나 본데?
그러니까. 이거 개빡쳤는데?
어, 앞에 뭐야, 저거, 수영만 있다.
그러니까. 이 새끼 우리 못 봤어.
오케이. 쪼나, 이거, 깡통 조심해라. 어, 환각 보인다. 지금 혼자 개지랄 하는데?
뭐야. 아, 깜짝이야.
네, 아. 안녕하세요.
여기.
안녕하세요.
어, 근처에 있는데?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터트릴게.
터뜨려, 터뜨려. 나도 터뜨림.
오케이, 오케이.
된 거 같은데? 아니네?
도망가지 마!
씨발.
어, 여기 있다. 아이고.
아, 이거 잘못했다.
여기 해독제 있다. 필요한 사람 가져와라.
어, 나 필요해.
난 이따 먹지 뭐.
더,
씨발.
아이고, 아이고.
몇 같았어.
좋아하다오.
도와줬어.
아, 씨발, 유리 존나 밟아, 그냥.
어,
무가치함.
뭐야, 뭔 소리야.
Everybody hates me.
어, 내가 함정 걸린 소리였어. 오, nice, nice. Thank you, thank you.
이 새끼는 그냥 숨어있는 잠복은 싸그리 다 걸리네, 혼자.
야, 정면에서 아줌마 옴.
<laughs>
일로 가면 안 돼.
확인.
우리 뒤에 뭐 오는디?
우와, 뭐야. 진짜 오네?
내가 병으로 한 대 맞췄어.
야, 이 새끼 존나 빨라.
뭐? 아, 씨발.
아, 나 장비를 못 쓰네, 근데. 도망갔다.
나 문 닫아놨는데.
배터리 없어, 나.
아, 빨리 찾자.
얘가 아니네.
배터리 하나 존나 잘 찾는 새끼.
지뢰 조심해라.
Tracker 반응이 아예 없는데?
그니까, 이거 완전 멀리 가야겠는데?
아, 배터리 벌써 다 됐네.
유라뇨, 씨발아. 어, 이쪽에 반응이 있는데?
어, 있다. 반응이 있다. 어.
어.
아, 어떻게 지나갔냐, 너희 여기?
그냥, 그냥 뚫었는데?
아저씨가 지키고 있는데?
저 새끼 병신임.
그냥, 아,
아, 그래?
어.
씨발, 진짜.
근데 이거 더 때문에 나 못 도와줌. 알아서 살거라.
아, 나 정신력 좆됐다. 으악.
아, 아니, 이게 바로 알잖아, 지나가니까.
그래? 어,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나 심지어 숙여서 지나갔는데.
터뜨릴게.
뭐야, 이 새끼 들켰다. 내가 들켰네. 아, 뭐인데 살거. 야, 이 새끼 뭐야? 야, 나 죽겠는데? 아, 씨발, 해독제 빨지 말걸.
해독제 나 있어, 내가 줄게.
오케이, 오케이. 나 근데 빨리 먹어야 돼, 나. 빨리 줘.
어, 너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어, 내가 넘겨줬는데, 누구한테?
눈치.
예?
아! 나 안 먹었어.
나 죽었어.
죽었다고?
어.
그냥 완전 죽은 거야?
아!
아, 지뢰도 있네.
저 친구가 그냥 도와준다는데?
어, 나 좆됐다. 야, 나도 환각 걸림. 내가 먹을게, 이거.
What?
어, 살았다.
오, 피했어.
아, 이거 장비 고장이 개반데? 야, 갇혔는데, 우리?
다 들어, 어.
어.
꺼졌다, 이거. 어떻게 잘 쬐노?
씨발, 또 반대로 가야 될 것 같은데, 꼬라지 보니까.
어이, 새끼, 어떡해. 그니까. 아!
야, 여기 있다. 여기 주변에 있다, 정확히 말하면.
앞에 안 보여. 앞에 하나도 안 보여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진짜 여기 있다.
일단, 나 터트릴게, 터트릴게.
어.
Good.
뭐야, 겜?
됐어, 어.
깬 건가? 어, 오케이, 오케이. 깼어, 깼어.
일로와!
일로와.
어, 비상 탈출했는데 앞에 이상한 사람이 있어요.
일로 와이.
앞에 자위맨 있다, 자위맨.
어어어어어.
아!
나 힐해줄게, 힐해줄게, 힐해줄게. 아, 힐해줄게, 힐해줄게, 힐해줄게.
아니야, 도망가. 괜찮아.
일단 쬐, 일단 쬐. 와, 이거 부수는 게 아니야?
어, 뭐야, 여기 아니야?
어, 가자.
어디야, 어디야. 나 길이 어딘지 안 보여.
저기, 저기, 저기다.
아,
왜, 누 따라와?
슛?
탈출!
누구 오냐? 온다.
안 와, 안 와.
근데 이거 가야겠다.
경찰밖에 안 와.
씨발려나. 오케이.
<laughs>
아우, 빡세다.
오,
다시 롤고? 강지현 씨 있으니까?
아, 다시 로 가야지. 아니,
강지현 씨 게임 몇 분이에요?
오, B 마이너스.
11분.
오랜만에 고득점.
12분?
음.
오, 12분이면 어떡하지?
체스 한 판 할래?
너무 오래 걸리지 않아?
좋은데?
어?
아, 그냥 체스.
체스, 체스.
<laughs>
어.
어,
롤토 체스.
<laughs> 나도 저번에 그걸로 알아들었는데.
맞아.
맞긴 해.
아니, 이거 헷갈려. <laughs> 아, 법원 탈출.
야무지구만.
내일 쉬니까 좋구만.
나 원래 쉬는 날이었는데 그래서 존나 억울해, 그래서.
아, 그러네. 아, 나도 쉰다, 드디어.
<laughs> 왜 안 나가지?
야무지구만. 씨발, 바로 나가.
와, 꼬라지 봐.
나가!